내일은 추위가 물러나고 이맘때 가을 날씨를 회복했습니다. 수능 예비 소집일인 내일은 기온이 더 오르겠는데요. 다만 큰 일교차에는 유의하셔야겠고요. 수능 당일인 모레는 한파 수준의 걱정할 만한 추위는 없겠지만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이 십 도에 그치며 종일 쌀쌀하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면 하늘에는 구름만 지나고 있습니다. 내일도 가끔 구름 많다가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고요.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안개가 껴 시야가 답답하겠습니다. 출근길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청주 사 도, 충주와 음성 영하 일 도, 제천은 영하 삼 도로 출발합니다. 한낮 기온은 청주와 옥천 십삼 도, 충주 십이 도, 제천은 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금요일에는 충북에 첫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고요. 비가 눈이 내리면서 낮에는 반짝 쌀쌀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세븐 충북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